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동영상 강의를 이 주에 걸쳐서 듣게 되는 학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학기에 종교 철학을 강의하는 침례신학대학교의 정승태 교수입니다. 여러분의 수강한 과목은 종교 철학입니다. 어, 첫 동영상 강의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공부하고 수강 신청한 여러분이 해야 할 의무, 즉 과제가 무엇인지를 어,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학기 우리가 학습 목표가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 글쓰기 훈련 및 교육이 이 종교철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강독의 즐거움 찾기, 독서하는 법, 그 다음에 서평, 내용 요약, 느낌, 비평적 평가, 적용, 어, 이와 같은 거를 어, 쓰는 방식, 그 다음에 어휘, 확장, 어, 이런 것들이 종교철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하는 방법, 뭐 사유하는 방법, 어, 굉장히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가 종교철학입니다. 질문하기, 비판하기, 변론하기, 이런 것이 종교철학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번 학기 어, 우리가 성적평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중간 시험이 삼십 점, 기말 시험이 삼십 점, 그 다음에 서평 과제가 삼십 점, 학습 참여 및 출석 이게 십 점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번 학기 배워야 될 에, 교재들이 있습니다. 어, 주로 제가 강의하는 주교재는 어, 정승태 종교철학 담론 침례신학대학에서 출판한 어, 내용을 가지고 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과제물이 있는데 이 과제 도서가 어, Defensio Christianus, 음, 학이서원에서 나온 이 책을 어, 여러분이 요약을 하셔서 어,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어, 과제 제출할 곳이 있는데 인터넷 다음이라고 하는 카페에 들어가시면 학이동네를 검색하시고 왼쪽 과제 제출란에 제출을 하셔야 하는데, 에, 과제 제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비밀번호를 어, 기억하셔야 어, 합니다. 어, 여러분을 위해서 어, 제가 어, 다음에 학이동네, 에, 여기 빨갛게 선을 그은 그 학이동네 검색란에 들어가셔서 학이동네를 치시면 다음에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 사이트에 학이동네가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어, 제 카페가 어, 나오게 되고, 이 카페에다가 어, 여러분의 과제를 어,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하기동네의 왼쪽 밑쪽으로 오시면 어, 각 제가 강의하는 과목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 학기 강의, 강의 자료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 또 여러분이 여기에 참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제일 위에 종교철학 신대원 주간 음, 있고 어, 신대원 야간이 있고 그 다음에 교직 과목 종교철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밑에 과제란이 있는데 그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음, 과제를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반드시 비밀번호를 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어, 종교철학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강의는 어, 철학은 신학을 위해서 유용한가 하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고 어, 있습니다. 철학이라고 하는 게 뭐냐? 아, 그 다음에 우리가 궁금한 게 철학이 합쳐진 종교 철학이라고 하는 게 뭔가? 아, 일반적으로 종교 철학은 종교학의 분과에 있는 게 아니고 어, 철학의 분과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철학 그러면 에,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사유하는 거, 이유 근거, 따지고 묻는 거, 뭐 이와 같은 거를 보통 우리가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정의상 철학이라고 할 때 지혜를 사랑하는 것, 어, 이런 거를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생각의 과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생각한다는 거는 무엇인가? 뭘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가? 하는 이런 내용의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이라고 하는 게 뭔가? 아, 이 근대 철학자였던 르네 데칼트는 정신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 이런 거를 어, 생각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알랭이라고 하는 철학자, 프랑스의 철학자이신데 아, 이분은 생각하는 것, 그것은 반대하는 것이다. 우리가 사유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거를 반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생각을 어, 반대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소크라테스가 기원전 삼백구십구 년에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회의하라, 질문하라. 그것이 철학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어서 인간이 지닌 최고의 탁월함은 자기 자신과 타인에게 질문하는 능력이다. 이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질문하게 하고 질문에 대한 답을 어, 찾는 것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던진 질문들, 어, 철학은 신학을 위해서 어, 뭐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철학이 정말 필요한 건가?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어, 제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철학은 첫째, 신학을 위한 사유 방식을 어, 제공하고 어, 있습니다. 어, 철학은 마치 구구단 외우는 것과 어, 유사합니다. 어, 사실 어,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그걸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구단을 외우게 되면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학문을 하기 위해서는 구구단이 가장 기초이고 기본 단위입니다. 구구단을 외우지 못하면 학문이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다고 보이는 겁니다. 철학은 마치 구구단을 외우는 것과 같은 기본, 어, 기본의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두 번째로 어, 이 철학은 신학을 위해 사유방식을 제공을 하는데 어, 사유방식으로서의 철학입니다. 생각하는 방법, 생각은 그냥 무턱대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하는 사유방식을 어, 가르쳐 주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신학을 위한 철학의 유용성 가운데 하나가 철학은 인식적 판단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철학을 배우게 되면 우리가 평소에 듣지 못하는 여러 어휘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이 중에 하나가 인식적 혹은 인식이라고 하는 어휘입니다. 그러면 인식론의 과목을 보통 우리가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식론이라고 할 때 에피스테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것은 안다 혹은 지식과 연관되어 있는 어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인식적 판단이라고 할 때 판단이 중요한데 우리가 무엇을 판단할 때 그 판단은 지식에 근거해야 합니다. 내 느낌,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판단할 때 분명히 지식에 근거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로 신학을 위한 철학의 유용성 가운데 철학은 호기심 또는 회의로 사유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철학은 무언가 궁금한 것에 대한 탐구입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맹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그런 과목, 이런 것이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철학은 물음에서 출발을 합니다. 질문을 합니다. 모르는 것에 대해서 물음을 통해서 시작되어지는 학문, 이게 바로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음은 사물에 대한 호기심에서 출발합니다. 궁금합니다. 어, 저게 무언가 호기심을 가지고 출발하는 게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폭넓게 이야기해서 사물이라고 할 때 우리 주변의 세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에서 질문을 해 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뭐 이를테면 아, 인간은 왜 죽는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호기심을 갖고 질문을 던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 세상에는 아, 악이 많은가? 왜 선한 사람들은 어, 일찍 죽고 또 악을 행한 사람들은 오래 사는가? 왜 이 세계에 이런 악들이 많은가? 라고 하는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출발하는 게 이 철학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음을 가지고 출발을 하게 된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신학을 위한 철학의 유용성 가운데 네 번째는 철학은 신적 인식의 도구적 기능으로 활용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여기서 신적 인식, 신에 대한 이해, 신에 대한 지식, 어, 신은 형이상학적 영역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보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 알려지지 않은 그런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은 어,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대체로 알 수 있는가? 신이라고 할 때 그것은 인간의 생각에 의해서 응답이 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이 인간을 창조한 건가? 아니면 신을, 아, 인간이 신을 창조한 건가? 아, 이제 이 두 가지가 이제 철학에서는 가장 큰 문제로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이나 자연주의자들은 말하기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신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일종의 갈등 관계에 있습니다. 어쨌든 철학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이해하는 데에 도구적으로 활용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신학을 위한 철학의 유용성 가운데 철학은 신학의 외형적 표현 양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철학과 신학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입장은 둘 다 진리가 아닙니다. 철학이나 신학은 진리를 표현하는 양태라고 보여집니다.
신학은 대체로 철학에 의존하여 그 내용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뭔가 표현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술한다는 것이고 그 내용을 알려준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이라고 할 때 신학의 핵심적인 정의가 신에 대한 담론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신은 우리가 사실은 정확하게 서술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언어에 의해서 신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은 이런 신학의 외형적인 표현 양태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를테면 우리가 기독교 안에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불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표현하는 양태는 하나가 아니라 여럿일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무엇을 가지고 복음을 표현할 건가? 표현 양태는 하나로 획일화되지 않고 다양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학을 위한 철학의 유용성 가운데 하나가 철학은 사유의 관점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유라고 할 때 그것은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유와 근거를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아, 여기서 사유의 관점, 생각의 관점을 제공한다라고 할 때 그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응시하는 눈과 같은 세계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철학은 기존의 문제가 정답이 아니라 오답이라고 단언을 합니다. 이 철학은 생각하는 것, 그것의 반대라고 알령이 이야기한 것처럼 기존에 우리가 받아들였던 것이 혹시 정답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출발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철학은 기존의 문제가 오답이라고 단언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철학은 익숙함에 도전하게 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그 백설공주의 오류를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하면서 기존에 우리가 받아들였던 거에 대해서 철학이 물음을 통해서 이 문제가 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백설공주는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백설공주의 이야기의 그 줄거리는 아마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한 왕비가 창가에 앉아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수로 바늘이 손가락을 찌르자 피 한 방울이 흑단으로 된 창틀에 쌓인 흰 눈 위로 떨어져 내립니다. 이것을 본 왕비는 이 까만 흑단 같은 머릿결에 흰 눈 같은 피부에 이처럼 붉은 입술을 가진 딸을 가졌으면 하고 소망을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왕비는 아이를 가졌고 소원 과 같이 흑단같이 까만 머리 곁에 흰 눈처럼 하얀 피부, 어, 피처럼 붉은 입술을 가진 딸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의 이름을 백설공주라 이름을 짓게 됩니다. 하지만 왕비는 백설공주를 낳은 지 얼마 안 되어 죽고 맙니다. 새로 맞이한 왕비는 아름다웠으나 허영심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마치 그녀의 자녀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왕비는 마법 거울을 갖고 있었는데 이런저런 질문을 하면 그에 맞는 대답을 해주게 됩니다. 이를테면 왕비가 거울아, 거울아, 이 나라에서 누가 가장 예쁘지? 라고 물으면 거울은 거울은 여왕이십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백설공주가 점점 아름답게 자라 일곱 살이 되었을 때 왕비가 거울에게 물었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이 나라에서 누가 가장 예쁘지? 그러자 거울은 왕비님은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하지만 백설공주가 더 아름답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질투심에 휩싸인 왕비는 사냥꾼에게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가 죽이고 그 증거로 심장을 가져오라 명령합니다. 숲으로 백설공주를 데려간 사냥꾼은 차마 백설공주를 죽이지 못하고 숲속으로 도망하게 합니다. 그는 대신에 어린 사슴의 심장을 가져갑니다. 이 이야기는 뭐 이와 같이 진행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우리가 많이 듣고 익숙해 있는 백설공주의 이야기에도 여러 오류들을 우리가 어, 발견하게 되는데, 철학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관점을 어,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 이야기에서 가지고 있는 오류는 모든 계모는 나쁘다라고 하는 일반성의 위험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두 번째 이 이야기에서 오류는 흰색 신화의 가치입니다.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그 기준은 흰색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는 백설공주이기 때문에 아름다움의 기준은 흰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동양인들과 아프리카인들에게서 색깔의 차이가 있는데 이 기준에 우리가 맞지 않기 때문에 동양인이나 아프리카인들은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문제를 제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이거는 다소 형이상학적인 그런 어, 오류를 지적하는 것인데 사실적 묘사의 문제입니다. 거울을 보고 누가 제일 이쁘냐? 그 대답은 사실적인 대답을 이야기를 합니다. 모던적 사고 양태는 있는 그대로 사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포스트 모던의 시대에서는 사실적 묘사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백설공주의 이야기에서 이 오류의 관점들을 우리가 다시 비판해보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처럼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생각의 관점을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학의 철학의 유용성 가운데 일곱 번째로 철학은 논리의 방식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논리적 답변은 이유와 근거를 가지고 대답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유와 근거를 제공하지 못하면 논리적일 수 없습니다. 또 논리적 사고는 이유와 근거를 대는 것뿐만 아니라 비판적인 사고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는 주장이라든지 의견에 대한 충분한 이유를 갖는 겁니다. 근거를 갖는 것이죠. 자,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하나 동영상을 좀 보여줄 텐데,
뭐가? 그럼 그 정도도 안 빠르면 어째 금메달 땄겠노?
그거는 사람들끼리 시합한 거니까 그렇지. 그러고 사람은 물 위에서 헤엄친다 아이가.
그럼 사람이 어째 물 밑에서 숨을 쉬노? 사람은 물 위에서 헤엄치는 걸로 따져야지.
그러니까 상대가 안 된다니까.
뭐가? 뭐가 상대가 안 되노? 어차피 누가 빠른가가 중요한 거지. 준서가, 니는 누가 더 빠를 것 같노?
뭐가?
아시아의 물개 조훈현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둘이서 헤엄치기 시합하면.
몰라.
형님, 싸마자가 끝났답니다. 큰형님 오시랍니다, 형님.
범기야.
예, 형님.
네 조우련이 아나?
수영 선수 말입니까?
그래, 수영선수. 네 조우련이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둘이 수영 시합하면 누가 이기겠노?
좀 잡히나?
앉으시지.
됐. 가만 서 있을게.
옛날에 동수 형님이 형도 형님 작업하고 나서 이런데 저희 관자가 뜬금없이 저한테 조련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수영 시합하고 너가 이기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동수 형님 죽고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지 생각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알았나? 무슨 소린지.
뭐 정답은 알겠지만 친구끼리 싸우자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을 거고 고마 부질없는 짓을 하는 게 아닌가. 혹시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자, 이 이야기는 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오래전에 친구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어, 네 명의 친구가 부산을 배경으로 해서 진행되어 있는 어, 영화입니다. 자, 영화 친구의 도입부와 마지막 부분에서 유사한 대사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 네 명의 친구들 가운데서 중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상태가 네 아시아의 물개 조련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둘이 수영 시합하면 누가 이기겠노? 이렇게 중호가 묻습니다. 이때 상택은 생각 없이 즉각적으로 대답을 합니다. 조련! 이때 중호가 동수와 준석을 바라보면서 그 봐라. 준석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다. 거북이가 물속에서는 얼마나 빠른데 거북이가 이긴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예, 친구의 도입부와 마지막 부분에 동일한 아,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